예, 안녕하세요. 심플러티비입니다. 어, 며칠 전부터 이제 한국정보인증에 대해서 물어보신 분들이 좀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정보, 정보인증이 어, 어제 장중 십 퍼센트까지 또 급등이 나왔어요. 네, 참 신기한 또, 예, 딱 그 맥점이 있는 것 같아요. 맞죠? 네, 제가 봐서는 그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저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제가 며칠 전에 어, 정보인증에 대해서 분석을 좀 해드렸고, 이십일선이 이제 올라올 테고 오일선과 근접할 때, 어, 그, 그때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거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가 지금 다섯 개 정도 나왔죠. 그리고 오 일 더 다음 주가 되면 재차, 어, 이 봉을 또 꼬리를 잡아먹는 양봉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이, 어, 보고 있는 종목입니다. 왜냐하면 바닥권에서 이렇게 대량 거래가 나왔어요. 대량 거래가 나오고 그 이후에 봉의, 봉, 봉과 거래량을 보면 거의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거래가 없-, 없으면서 그냥 흘러내리는 차트. 예, 흘러내리는데 그런 차트는 분명히 이십일선 근접할 때 기술적인 반등이 한번 나옵니다. 예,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실 게 뭐냐면, 이런 급, 급등이 나올 때, 어, 엠에이씨디를 한번 비교해 보세요. 그러니까 엠에이씨디가 양의 기운일 때는 급등이 나오면 보통, 어, 봉의 길이가 길거나, 어, 이게 양봉의 어떤 마디가, 바디가 좀 길어요. 네, 그런데 이게 음에, 어, 웅덩이에 풍덩 빠졌을 때 급등이 나오면, 어, 대체로, 예, 그러니까 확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대체로 봉의 길이가 한번 길어졌다가 꼬리를 기-, 길게 달면서, 예, 마지막에는 좀 약세 패턴으로 가는 경향이 있어요. 그렇지만 다시 시간이 지나고 일정 기간 지나면 엠에이씨디가 또 돌아갈 거거든요. 돌아갈 때 다시 재차 공략 그리고 양봉과 음봉이 나오면서 이런 마디를, 네, 마디를 흡수하는 그런 봉들이, 어, 계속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제가 육십 일 기준으로 봤거든요. 봤을 때 이 위에, 이 위에 매물대 보이시죠? 칠천 원대. 예, 여기가 관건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만약에 이 종목에 대해서 좀 비전이 없다, 핀테크 모르겠고 그냥 빨리 내 돈을 본전을 뭐 찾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어, 칠천 원 근접일 때는 한번 일정 매도가 맞아요. 그래서 십몇 프로, 어, 십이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 급등을 하게 되면 한번 차익 실현 혹은 익절, 손절, 아, 손절 아닌 것 같고, 어, 일, 이 퍼센트라도 수익을 가지고 나올 수 있는 자리는 분명히 나옵니다. 그래서 그 나오는 자리가, 어, 아마 이쯤이 되지 않을까, 예, 다음 주가 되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고, 어, 뭐 조금만 더 기다려 보시면 또 좋은 흐름, 어, 괜찮은 결과가 또 있을 거니까 한번 뭐 기다려 봐 주시면 괜찮을 것 같네요. 아, 그리고 제가 일주일 넘게 아마 이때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이었는데요. 이때였나 이때였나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예, 바로 서남입니다. 서남.
예, 서남이라는 종목이, 어, 저는 잘 알지는 못해요. 그러니까 기-, 차트가 너무 이쁘고 괜찮아서 제가 한번 이렇게 구독자분이 말씀하셔가지고, 어, 공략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 한번 보세요. 어떻게 매매를 했는지. 예. 그러니까 꼬리가 길고 뭐 수익 실현 못했지만 재차 상승을 하다가, 그리고 시가가 마이너스 일입니다. 시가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 뜨면서 오일선을 깨요. 그러니까 꾸준한 상승 이후에, 이후에 오일선을 깨면 일단 비중 축소는 맞습니다. 그런데 뭐 직장인이시든 혹은 어, 바빠서 차트를 못 봐서 매매를 못했던 분들은 홀딩할 수밖에 없, 없었겠죠. 그래서 이런 종목을, 어, 일대 뭐 손절을 하기보다는 끝까지 이십일선, 이십일선이 이탈되기 전까지 보는 거예요. 예, 딱 보시면 정확하게 나오잖아요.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일째 꼬리를 달면서, 꼬리를 달면서 이십일선 그대로 터치하죠. 예. 누구 짠 것 같아요. 예, 누가 시킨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 서남이라는 종목을 보면 정확하게 이 종목을 컨트롤하는 차트쟁이가 있다는 겁니다. 그 차트쟁이가, 어, 차트를 잘 관리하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흐름을 만들지 모르겠지만 또 오늘, 아, 어, 아, 어제죠. 예, 급등이 나왔어요. 예, 칠 점 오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나오고 꼬리가 달면서 십이 퍼센트까지도 급등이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아, 제가 한번 이렇게 방송에 설명드렸던 부분을 어떤 종목도 있으면, 그러니까 급작, 뭐, 그러니까 이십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손절은 안 했으면 아마 어떨까. 그리고 만약에 이십일선을 이렇게 배우신 대로 터치를 했을 때, 만약 비중을 여기서 뭐 많이 가, 가, 뭐 가져갔다고 하면 손실이 좀 있었겠죠. 그러면 그 이 종목을 더 분석하시고 공부를 하시고 난 뒤에, 예, 차트를 보고 추가 매수를 해서 이까지 들고 가면 지금은 수익권에 갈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든 종목이든지 여기서 막 지금 올라간 차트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베팅해서는 안 되거든요. 예, 올라간 차트는 십 퍼센트, 예, 십 퍼센트 정도만 하셔야 될 거였고, 그리고 이십 퍼센트 했다라고 하-, 하더라도, 예, 그 이후에 흐름이 안 좋으면 반은 다시 매도해서, 예, 재차 공략할 수 있는, 그렇게 현명하게 접근하셔야 돼요. 무조건 사고 무조건 기다리고 다시 무조건 풀베팅하고, 예, 그렇게 하다 보면 수익률이 많이, 예, 안 늘어요. 안 늘고 실력도 안 늘고, 예, 내가 가진 계좌는 해피하지 않고, 그게, 예, 결론입니다. 예, 행복한, 어, 계좌를 갖기 위해서는 현명하게 더욱더 스마트하게 비중 조절, 현금을 잘 가져가서, 어, 그리고 손절할 건 손절하고 다시 내려오면 재공략, 한번 이겨보자, 싸워보자, 누가 이, 이기나, 그런 또, 어, 집념, 용기, 자신에 대한 믿음 가지시고 이렇게 추세 매매 정확하게 어떤 기술적인, 어, 부분을 공부를 하셨으면 그대로 이행하시면 돼요. 네, 이행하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도 어떻게 돼 있어요? 지금 지금도 무조건, 어, 오일선은 좀 애매하죠. 오일선 타고 가는 종목이라서 오일선을 그 가지고 가기보다는 끝까지 홀딩 하셨으니까, 예, 어, 이십일선이 깨지기 전까지는 한번 또 싸워보자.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공모가 기준으로 지금 왔거든요. 여기를 지금 사천오백 원, 사천오백 원을 이제 넘어서면 어떤 마디가 생기냐면 이 정도 마디, 예, 이 정도 마디가 여기서 생겨요. 즉 오천오백 원까지 간다고 봐요. 제가 봤을 때 이까지 지금 상승폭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예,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끌고 가보시면 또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아주 재밌는 종목이네요. 서남이었습니다. 예. 네, 다음 종목은 메디포스트인데요. 네, 장중에 또 댓글에 또 몇 분이 좀 문의를 주셔가지고 메디포스트를 지금 매수해도 되냐, 되냐라고 물어보시는데 안 됩니다. 네, 지금 매수한 타이밍 지나갔고요. 제가 이때 항상 이제 그 타이밍을 지나면 손절가를 잡고 가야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어, 그 전에 제가 또 이건 좀 먼저 말씀드리고 또 말씀드릴게요. 제가 왜 메디포스트를 이렇게 생각했냐면 이게 거대 거래량, 예, 여기를 그냥 쭉 눌러버리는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그 음봉을 코로나 이전에 재차 공략하, 공략하기, 어, 시도했던 그런 좋은 봉들이 나왔기 때문에, 어, 코로나 이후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 이럴 때 제가, 아, 추천을 했고, 아, 공, 그, 제가 의견 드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어, 많은 분들이 오해할 수 있는데 의견하고 추천은 달라요. 의견은 제가 정말 잘못되면 정말 제가 사죄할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제가 갖고 있는 부분이고요. 의견은 아무 느낌도 없는 겁니다. 예. 어떠한 제가 미안함이나 그게, 어, 예, 가지지 않겠다는 제 마음가짐을 가지고 말씀드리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어, 심플러님이 뭐 추천했던 종목인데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돼요. 예. 추천했던 종목은 제가 분명히 추천했다고 말씀드립니다. 예. 어, 성격이 좀 달라요. 그래서, 어, 메디포스트는 제 인생 주식이었고, 옛날 그 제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굉장히 저한테 큰 기쁨을, 제 새로운 또 뭐 새로운 인생을, 어, 맞게 해준 그런, 어, 저한테 아주 소중한 종목이었습니다. 어, 지금은 좀 이렇게 좀 흐름이 그렇게 썩 강하진 않지만, 아, 재차 지금 우상향으로 가고 있고 사만 원대까지는 분명히 터치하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한번 여러 번 방송에 남겼어요. 그래서 지금 매수하고 싶다고 하시면 오일선 근접일 때 매수해 보세요. 근접 매수, 근접 매수, 근접 매수, 근접 매수. 그리고 깨지면, 오일선 깨지면 팔아야 됩니다. 왜? 오일선 보고 샀으니까. 그리고 이십일선을 보고 사신 분, 이십일선 터치할 때 매수, 매수, 매수하신 분은 이십일선이 깨지면 파시면 되는 겁니다. 심플하게. 예.
그리고 중장기로 갖고 와야 될 종목이고, 제가 일 년 동안 들고 가면 어떨까 해서 그렇게 말씀드렸던 종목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열어볼게요. 칠백이십일 선 나와라. 예, 칠백이십일 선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최근에 들어오신 분들은 칠백이십일 선의 비밀에 대해서 아직 모르실 텐데 제가 이전에 찍어놓은 영상들을 좀 많이 챙겨봐 주시고요. 어, 꼭 칠백이십일 선이 의미하는 생명선, 예, 그 부분은 꼭 인지하고 또 제, 제 방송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거래량 보이시죠? 이렇게 빵빵 조만간 한번 이렇게 탁 나오면서, 예, 장대 양봉이 또 그려주면서 좋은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때까지 좀 끌고 가, 끌고 가 보시고, 어, 또 차익 실현할 수, 할 수 있는 또 타이밍이 올 것 같긴 해요. 일단 그때 되면 제가 한 번 더 방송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수익 축하드립니다. 오늘 장중, 어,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올랐네요. 와, 지금 저도 봤는데, 어, 굉장히 기쁘더라고요. 예, 메디포스트가 상승할 때마다 저는, 예, 너무 기뻐요. 예, 예, 너무 좋습니다. 예, 그리고 부광약품 다음으로 수상한 종목입니다. 네, 제가 지금 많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인데 오늘, 오늘 눌림목이 주어졌어요. 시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였어요. 네, 그래서 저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예, 여기 거의 종가네요. 이때, 어, 추가 매수, 예, 그런 말을 주위 분들한테 좀 전달을 했고, 어, 저도, 어, 다른 종목에 있는 거, 예, 좀 손실난 거 아주 조금 조금 비중이었는데 팔고 다시 여기서 재매수를 했습니다. 아, 재매수가 아니고 추가 매수를 좀 했습니다. 비중을 조금 더 늘렸고, 아, 이제 엠에이씨디가 그래 높지 않아요. 이 정도까지 상승할 수 있는 폭이 아직 많이 남아있고, 제가 좋아하는 거 신고가, 그러니까 오십이 주 신고가가 있는데 오늘 제가 계속 뭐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 퍼센트 왔다 갔다 하길래 그냥 오늘은 이대로 끝났으면 좋겠다 했거든요. 그냥 이대로 조용히 좀 끝나자. 제발 좀 올라가지 말고. 예, 뭐 가지고 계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아, 너무 이렇게 급등락이 많, 요즘에 제약주나, 예, 치료제 같은 주가 너무 번쩍번쩍 많이 하니까, 와, 이게 지금 저도 정신이 없더라고요. 예, 정신이 없어서 힘든데, 예, 제발 좀 조용히 좀 가자 했는데, 또 갑자기 제가 커뮤니티 글, 아, 제가 어제 영상, 그저께 영상 저녁에 부광약품 설명드린 그 영상의 댓글에 고정을, 핀으로 고정해서, 어, 이제 셀트리온, 아, 그러니까 녹십자 랩셀에 좀 집중하면 좋겠다라고, 그러니까 부광약품을 또 추가 매수하실 분들이 막 물어보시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매수했으면 큰일 날 뻔했죠. 그렇게 하면 추격 매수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눌림목이 주어진 종목, 이렇게 눌러줄 때, 같은 섹터에 있는 같은 치료제라고 하면 이렇게 눌러줄 때 매수가 맞거든요. 눌러줄 때. 이렇게 눌림목이 주어질 때 매수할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삼 퍼센트 막 내려올 때 매수를 못했던 분도 많은데 저는 매수하잖아요. 네. 매수를 하고 한 시간 뒤에, 예, 갑자기 십일 퍼센트까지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와, 좀 보세요. 이때까지 조용하다가 이때까지 조금 샀거든요. 조금씩 조금씩 그래 줍줍하면서 이렇게 샀어요. 그러니까 예, 예, 어, 재밌네요. 어쨌든 샀는데 갑자기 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길래 와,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안 봤거든요. 안 보고 한 시간 뒤에 제가 또 일 마치고 봤는데 이제 톡이 오더라고요. 지인분들한테. 예, 다시 원위치 갔다고. <laughs> 원위치 보니까 또 마이너스로 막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참 신기했는데, 아, 참 이렇게 급등락하는 시기가 옵니다. 그러니까 변동성이 많아지고 중간에서 세력이 뭐 이렇게 물량을 매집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어, 제가 봐서는 두 가지 생각인데, 이전 고점, 이전 고점에 그 매물, 매물이 얼만큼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쭉 한번 당겼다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뭐 당겨보는 게 하는데, 어, 아니면 단기 차익 실현일 수도 있겠죠. 그런데 너무 짧은 이게, 이게, 이렇게 역 V자, 네, 역 V자가 만들어진 거는 저는, 예, 그리고 종가가 그렇게 많이 내려가지도 않잖아요. 거의 여기서 또 멈췄죠. 예, 여기서, 예. 아마 이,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다시 내일, 아, 그, 네, 뭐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오늘 내일 또 계속, 어, 좋은 흐름이 나왔으면 하는 종목인데, 어, 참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이런 봉이 나왔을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저도 이런 거 볼 때마다 참 멘붕이거든요. 네. 뭐 세력이 뭐 정말 이 여기 때 매물대가 얼마큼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툭 건드려 본 거일 수도 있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혹은 그냥 일부 차익 실현해서 물량을 더 가져가기 위해서, 아니면 뭐 개인 어떤 단타 세력들이 와서 한번 먹고 빠지는 어떤 그런 흐름이 될 수도 있고요. 그래서 보면 지금 뭐, 뭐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상향으로 지금 추세가 계속 살아있는 부분이잖아요. 우상향으로. 예, 살아, 충분히 살아있고, 어, 아마 칠월 중순까지 저도, 어, 셀트리온 제약, 그리고 녹십자랩셀, 그리고, 어, 부광약품 이렇게 좀 종목을 압축해서, 어, 계속 공략을 할 예정입니다. 어, 참고해 주시고 한번, 어, 흐름에 또 편성하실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시가 이하 오일선 근접일 때, 어, 추가 매수 가능하고 신규 가능하다. 손절은 오일선, 그리고 여기서 매수하신 분들은 당연히 이십일선 깨지기 전까지, 이탈하기 전까지 중장기 홀딩 쭉 끌고 갑니다. 그리고 아직 J커브 아니죠. 오일선과 이십일선 이렇게 이격이 벌어지는 그런 흐름이 안 나기 때문에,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벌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파는 게 아니라 그냥 내려가면 내려가면 더 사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내려가면 조금 더 사겠다. 더 사겠다. 그렇게 해서 칠월 중순까지 한번 끝까지 들고 가고 싶은 녹십자 랩셀이었습니다. 그리고 예, 그리고 제넨바이오인데요. 제넨바이오도 아, 어제 장중에 이제 십육 퍼센트, 예, 거의 십칠 퍼센트까지 또 올랐죠. 아, 너무 이렇게 급등락하는 종목이 많, 많이 나와서 저도 당황스럽긴 한데, 일단 그 거래가 터지면서 이게 또 꼬리가 달리면서, 이전 꼬리가 달린 이유는 뭐냐면, 좀 보세요. 시가가 보세요. 시가가 마이너스 삼 퍼센트인데, 예, 장중 플러스 십칠 퍼센트가 이거 땡겨버려요. 예, 땡겨버리고, 그리고 이제 엠에이씨디가 하나 나왔거든요. 하나 나왔기 때문에 팔 이유가 없다는 거예요. 한 다섯 개, 여섯 개 나와, 나와서 이전 여기, 예, 엠에이씨디 과열권에 어, 양봉, 큰 양봉으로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홀딩이지 않을까. 예, 그리고 오일선이 잘 타고 가고 있고, 오일선과 이십일선 자체가 이격이 아직 살아있잖아요. 없죠. 이격이 거의 없어요. 이격도가 낮기 때문에 가지고 가는 게 맞다. 그리고 정말 제넨바이오를 저는 뭐 이렇게 일 년 동안, 어, 땅에 묻을 생각으로 하고 그냥 가만히 놔놓고 있거든요. 사놓고. 예, 이때 매수를 해놓고 그대로 지금 아무 뭐 움직임이 없습니다. 이때 한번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 가격대가 같아요, 거의. 예, 같기 때문에 어, 변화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일 년 동안 묵혀놓겠다라고 이야기 드리고, 그리고 개별, 개인적으로 물어보신 분도 있는데 제가 이전에 영상에서 한번 죄송하지만 답변을 안 드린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뭐 이 영상으로 답을 좀 대신할게요. 네. 뭐 시가 이하 오일선 근접일 때는 매수 가능하고요. 오일선 깨지면 팔아야 됩니다. 예, 손절 꼭 잘 지키셔야 되고요. 급락과 급등이 예, 항상 언제든지 나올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유념하셔가지고 예, 하셔야 될 것 같고, 뭐 직장인 중에 하실 분들은 어, 좀 매수 타임은 좀 지났긴 하지만 작은 비중으로는 좀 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이전 고점들, 이 거래가 거의 없어요. 예, 거래가 없고 이렇게 한 번씩 거래가 터져주잖아요. 이렇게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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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그리고 이때, 어, 여기 봉들을 계속 흡수하면서, 예, 흡수하면서 이제 매물대가 거의 없지만 보세요. 매물대가 이백십, 이백십일로 해볼게요. 매물대가 없어요. 여기. 예, 매물대가 없어요. 허벌판이에요. 허벌판. 예. 그래서 뭐 백이십일로 해볼까요? 예. 이제 여기가 몰려 있거든요. 여기가. 예. 여기가 몰리는 부분인지 위에는 매물대가 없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갖고 놀고 싶으면 장중 뭐 십 퍼센트, 마이너스 뭐 오 퍼센트, 뭐 플러스 이십오 퍼센트 자기 마음대로 갖고 놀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에요. 네. 그래서 부광약품 자체가 신고가로 나와서 위에 매물대가 없다 보니까 장중에 등락폭이 굉장히 좀, 어, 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고수의 영역이지 않을까. 예, 그러니까 신고가로 가는 부분은 좋은 부분이지만 그 또한 장점과 단점이 있으면 장점은 언제 어디까지 올라갈지 모르는 부분이고요. 단점은 예, 변동성이 커서 예, 분봉으로 자주 보고 매매를 해야 된다. 어, 그런 단점이 또 생깁니다. 예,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한번 제넨바이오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좋은 흐름. 예.
네, 그리고 어, 구독자분 한 분이 젬백스에 대해서 이제 물어주시는데 제가 자꾸 이게 뭐 생각이 나네요. 말씀을 좀 드릴게요. 젬백스가 이천십구 년도 때 굉장히 흐름이 좋았죠. 그러니까 큰 시세가 나왔던 종목은 좀 이 차로 이제 다시 어, 가져가기 위해서는 또 그만한 재료, 예, 그럼 실적, 예, 실적입니다. 실적. 그만한 실적이 뒷-, 뒷받침이 되지 않으면 시장을 주도할 수 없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에 주도하는 어떤 종목들이 바이오 관련해서 바이오시밀러, 그리고 어, 지금 뭐 코로나 치료제, 예, 뭐 진단키트 이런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막 어, 언제 매수를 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이전 여기 고점, 예, 여기 라인을 돌파를 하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근데 돌파를 하기 위해서는 그만한 실적이나 재료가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서는 여기 근접할 때 매도이지 않나. 예, 매도하고 손절 혹은 익절을 하시고 다른 탄력적인 종목들 많습니다. 네, 진단키트 혹은 바이오시밀러 이런 종목으로 다시, 어, 들어오시면 어떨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여기서 파는 위치는 아니에요. 지금 돌아가는 차트고 이제 엠에이씨디가 한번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재차 아마 여기까지 이만 칠천오백 원까지 공략하는 흐름이, 흐름이 나오면 뭐, 뭐 한번 이익을 챙기셔도 될 것 같고요. 아직 뭐 손, 뭐 손실이 크다. 아, 그러면 다시 저한테 메일을 주세요. 메일. 메일을 어떻게 좀 자세하게 어떤, 뭐, 어떤 경위로 매수를 했고 비중이 얼마이고 어떻게 하, 하겠다 뭐 이렇게 본인 생각을 좀 적어주시면 제가 또 그에 맞게끔 또 답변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힘내시고요. 어, 만약 여기서 매수하셨다고 하면 참 좋을 텐데 여기서 매수하셨다면 참 암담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흘러내린 차트는 예, 저도 가지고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런 종목은 예, 시세 끝났습니다. 예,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오늘, 어, 셀트리온, 어, 예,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화이팅 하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심플러티비였습니다.